매일 밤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던 서양 유학생들 사이에 이상한 소문이 퍼졌습니다. 얼마 전부터 그 전공생들은 밤샘 실험에도 피곤한 기색이 없다던데. 동부의 한 명문대 캠퍼스에서 특정 학과 학생들이 갑자기 성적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들 모두가 과거 영양 불균형으로 학업의 지장을 겪던 학생들이었다는 점. 다른 학생들은 여전히 인스턴트 음식과 패스트푸드로 체력을 소진하는데 이 학생들만 유독 활기찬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숙사 공용 냉장고에는 수상한 둥글게 말린 음식이 가득 찼고 전자레인지 앞에는 묘한 향기와 함께 학생들이 줄을 서기 시작했죠. 과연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미국 보스턴 케임브리지에 위치한 명문대 생물학과 2학년생 제니퍼 로렌스입니다. 친구들은 저를 줄여서 제니라고 부르죠. 저는 원래 캘리포니아 출신인데 생물학에 대한 열정 때문에 동부의 이 유서 깊은 대학으로 진학했습니다. 생물학, 특히 분자생물학과 유전학 분야에 관심이 많아서 교수님의 연구실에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있어요. 일주일에 15시간 정도를 연구실에서 보내는데 간단한 실험 보조부터 데이터 분석까지 다양한 일을 맡고 있습니다. 보스턴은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로 역사적인 건물들과 현대적인 고층 빌딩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곳입니다. 특히 케임브리지 지역은 여러 명문대가 밀집해 있어 젊은 학생들의 활기와 지적 분위기가 도시 전체에 넘쳐 흐르는 곳이죠. 다양한 민족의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어 미국의 melting pot을 대표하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대학 캠퍼스 근처의 오래된 기숙사에 살고 있는데 100년이 넘은 붉은 벽돌 건물이 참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건물이 오래되어서인지 겨울이면 방이 춥고 여름엔 덥고 습해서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렸어요. 룸메이트는 경제학을 전공하는 에밀리인데 서로 바빠서 자주 마주치지는 못합니다. 대학 생활은 정신없이 바쁘게 흘러갔습니다. 수업, 과제, 연구실 일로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를 정도였죠. 가장 힘든 건 규칙적인 식사를 하기 어렵다는 점이었어요. 특히 실험이 길어지는 날이면 제대로 된 식사를 거르고 대충 피자나 냉동 햄버거로 끼니를 때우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양 불균형이 걱정되기도 했죠. 어느 추운 겨울날 늦게까지 연구실에서 실험을 마치고 나오는데 배가 너무 고팠어요. 캠퍼스 식당은 이미 문을 닫았고 또 피자나 버거를 먹자니 질린 상태였습니다. 그날따라 유독 추워서 따뜻한 음식이 간절했죠. 귀가 길에 케임브리지 매사추세츠 애비뉴에 있는 아시아마트를 지나가게 되었는데 문득 들어가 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시아마트 안으로 들어서자 다양한 향신료와 식품들의 향기가 코끝을 자극했어요.
평소에는 그냥 지나쳤던 가게였지만 이날은 뭔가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한국, 일본, 중국, 베트남 등 다양한 아시아 식품들이 진열되어 있었죠. 냉동식품 코너를 둘러보다가 특이한 패키지에 눈이 갔습니다. 전자레인지용 냉동 김밥이라는 제품이었어요. 동그랗게 말린 쌀과 채소가 해초로 감싸진 모양이 독특했습니다. 사진만 봐도 건강해 보이는 느낌이었죠. 호기심에 이끌려 전자레인지용 냉동 김밥을 구매했습니다. 가격도 생각보다 저렴했고 바로 데워 먹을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었어요. 기숙사로 돌아와 전자레인지에 데우기 시작했는데 기다리는 동안 김밥에 대해 인터넷 검색을 해봤습니다. 김밥은 한국의 전통적인 간편식으로 밥과 다양한 채소, 때로는 고기나 생선을 김이라는 해초로 둘러싼 음식이라고 하더군요. 전자레인지의 띵소리와 함께 김밥이 준비되었습니다. 조심스레 한 입 베어 물었는데 예상보다 훨씬 맛있었어요. 밥은 참기름 향이 은은하게 배어 있었고 당근, 단무지, 시금치, 달걀 등 다양한 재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특히 한 끼 식사로 충분한 포만감이 좋았죠. 탄수화물, 단백질, 채소가 모두 포함되어 있어 영양적으로도 균형 잡힌 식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한국 음식에 대한 관심이 생겼습니다. 다음 날도 연구실을 마치고 같은 아시아 마트에 들러 다른 종류의 김밥을 구매했죠. 이번에는 참치 김밥이었는데 전날 먹었던 야채 김밥과는 또 다른 맛이었습니다. 참치와 마요네즈의 고소함이 더해져 더욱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었어요. 일주일 동안 거의 매일 저녁을 김밥으로 해결했습니다. 연구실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고 지친 몸과 마음에 김밥은 완벽한 해결책이었어요. 간편하게 데워 먹을 수 있으면서도 맛있고 든든했거든요. 기숙사에서 룸메이트 에밀리에게도 김밥을 권했더니 처음에는 망설이다가 한 조각 맛보더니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어디서 산 거야? 에밀리의 반응에 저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녀도 저처럼 늘 바쁘고 제대로 된 식사를 하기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다음 날 에밀리와 함께 아시아 마트에 가서 여러 종류의 김밥을 구매했습니다. 우리는 마트 직원에게 김밥에 대해 여러 가지 질문을 했고 그분은 친절하게 김밥이 한국에서 소풍이나 여행 갈 때 많이 먹는 간편식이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점차 저와 에밀리를 통해 김밥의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생물학과 연구실 동료들에게도 김밥을 소개했고 그들도 김밥의 매력에 빠져들었어요. 특히 장시간 실험을 하는 연구실 특성상 손쉽게 먹을 수 있는 영양 가득한 식사는 모두에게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며칠 지나지 않아 연구실 냉장고에는 다양한 종류의 김밥이 채워지기 시작했죠. 캠퍼스 내에서 김밥을 먹는 학생들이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
심지어 대학 내 작은 카페에서도 김밥을 판매하기 시작했어요. 아시아 마트에서 공급받은 김밥이었는데 출시 첫날부터 인기가 많아 금방 품절되었다고 합니다. 한국 음식에 대한 관심이 캠퍼스 내에서 조용히 퍼져가는 것을 보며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몇 주가 지나고 저는 김밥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다른 한국 음식들도 시도해보고 싶어졌고 한국 문화에 대한 호기심도 생겼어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작은 변화였지만 이것이 나중에 큰 파장을 가져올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어느 날 오후 공부에 지친 저는 공용 휴게실에서 김밥을 데우기로 했습니다. 평소와 달리 휴게실에는 몇몇 유학생들이 모여 있었고 저는 그들에게 가볍게 인사하고 전자레인지로 향했죠. 김밥을 데우는 동안 책을 읽고 있었는데 중국인 유학생 리나오가 다가와 제 김밥을 빤히 바라보더니 갑자기 김밥이 원래 중국 음식이라며 한국이 뺏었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발언에 당황했지만 무시하고 그냥 먹으려 했습니다. 리나오는 멈추지 않고 목소리를 높여 한국이 중국 문화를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는 경향이 있다며 비난을 이어갔어요. 그의 목소리가 커지자 휴게실에 있던 다른 학생들, 특히 동아시아 문화에 관심이 많은 스티븐과 리사가 대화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스티븐은 김밥이 한국 음식인 줄 알았다며 의문을 제기했고, 리나오는 더욱 자신만만하게 중국에는 수천 년 전부터 비슷한 음식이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순식간에 휴게실은 김밥의 기원에 대한 토론장이 되었고, 정확한 역사적 사실을 모르는 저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난감했습니다. 맛있으면 그만이라는 태도로 상황을 넘기려 했지만 리나오의 끊임없는 근거 없는 주장에 분위기는 점점 어색해졌습니다. 결국 김밥을 제대로 먹지도 못한 채 휴게실을 나왔습니다. 기숙사 방으로 돌아오는 길에 마음이 무거웠어요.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즐기고 있었을 뿐인데 갑자기 문화적 갈등의 중심에 서게 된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밤 잠들지 못하고 이불 속에서 김밥의 역사와 기원에 대해 검색했습니다. 영어로 된 자료는 많지 않았지만 김밥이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이라는 사실과 일본의 노리마키와 유사점이 있으나 확연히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특히 김밥은 밥에 참기름과 소금으로 간을 하는 반면 일본의 노리마키는 식초로 간을 한다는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또한 김밥에 들어가는 재료도 대부분 익힌 것이고 한국의 도시락 문화와 함께 발전해온 독특한 역사가 있었죠. 중국과 관련된 유사 음식에 대한 언급은 거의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대학 도서관에 가서 아시아 음식 문화에 관한 책들을 찾아봤어요. 몇 시간 동안 자료를 뒤져 김밥의 역사적 맥락을 더 자세히 알아냈습니다.
조선시대의 복삼에서 유래되었다는 설도 있고 현대에 이르러 다양한 재료와 형태로 발전해왔다는 점도 알게 되었어요. 한국 식문화 관련 다큐멘터리와 전문가들의 설명을 통해 김밥의 역사와 문화적 배경에 대한 이해가 깊어졌습니다. 그렇게 이틀간의 조사 끝에 저는 리나오의 주장이 근거 없는 것임을 확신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단순히 그의 주장을 반박하는 것보다 음식의 기원에 대한 논쟁 자체가 무의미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 그 음식이 어떤 문화적 맥락에서 어떻게 발전해왔는지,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였습니다. 저는 다음에 리나오를 만나면 침착하게 제 생각을 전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며칠 후 우연히 캠퍼스 카페에서 리나오와 마주쳤습니다. 처음에는 그를 피하고 싶었지만 제가 조사한 내용을 침착하게 전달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어요. 리나오가 창가 자리에 홀로 앉아 노트북을 들여다보고 있어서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처음엔 어색한 분위기였지만 대화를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지난번 휴게실에서 있었던 김밥에 관한 이야기를 꺼냈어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제가 조사한 내용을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김밥이 한국의 독특한 문화적 맥락에서 발전해온 음식이라는 점, 재료와 간을 하는 방식이 다른 아시아 국가의 유사 음식과는 확연히 다르다는 점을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음식의 기원보다는 현재 그 음식이 어떤 의미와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라고 덧붙였습니다. 누가 먼저 만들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김밥은 지금 이 시대의 한국 고유의 방식으로 자리 잡았고 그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음식은 끊임없이 진화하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발전하는 거니까요. 리나오는 처음에는 반박하려는 듯 했지만 제 차분한 태도와 논리적인 설명에 점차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주변에 있던 미국 학생들도 우리의 대화에 관심을 보이며 한 명이 맞아, 한국 음식은 이제 우리 삶 속에 있어. 나도 김밥 자주 먹어라며 지지해 주었어요. 리나오는 더 이상의 억지를 부리지 않았고 오히려 제 논리적인 태도에 약간 당황한 듯 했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음식의 세계화는 피할 수 없는 흐름이지라는 말로 대화를 마무리했어요. 격한 논쟁으로 번지지 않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방향으로 대화가 마무리되어 다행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의외로 저에게 큰 교훈을 주었어요. 문화적 갈등이 생겼을 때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 사실 기반의 지식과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또한 음식이라는 것이 단순한 먹거리를 넘어 문화적 정체성과 역사를 담고 있다는 점도 새롭게 인식하게 되었죠. 그날 이후로 캠퍼스에서는 김밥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학교 카페에서 판매하는 김밥이 항상 빠르게 품절되었고 많은 학생들이 아시아 마트를 찾아 다양한 한국 음식을 시도해보기 시작했어요. 제 연구실 동료들도 그때 내가 말하던 김밥, 나도 먹어봤는데 진짜 괜찮더라며 자연스럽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런 변화를 지켜보며 저는 문화적 다양성과 공존의 가치를 생각하게 되었어요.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음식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게 되는 모습이 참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김밥 하나로 시작된 작은 논쟁이 오히려 문화적 이해와 소통의 계기가 된 것이죠. 저는 다음 단계로 떡볶이에 도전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아시아 마트에서 떡볶이 키트를 구매해 기숙사 공용 주방에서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이번에는 직접 요리해서 더 많은 친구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음식을 통해 문화를 나누는 즐거움을 알게 된 저는 이제 작은 문화 전도사가 된 기분이었어요. 주말이 되자 저는 기숙사 공용 주방에서 떡볶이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아시아 마트에서 구매한 떡볶이 떡과 고추장, 각종 재료들을 모아 요리 준비를 시작했어요. 떡볶이를 만드는 것은 생각보다 간단했습니다. 인터넷에서 찾은 레시피대로 물에 고추장과 설탕을 풀고 떡과 어묵, 삶은 계란을 넣어 끓이기만 하면 되었죠. 주방에서 떡볶이를 만드는 동안 특유의 매콤한 향이 퍼지자 지나가던 여러 학생들이 호기심을 보였습니다. 떡볶이가 완성되자 저는 방금 전에 만난 학생들을 포함해 기숙사 친구들을 초대했어요. 처음에는 붉은색에 놀라 망설이던 친구들도 한입 맛보더니 이내 매콤하고 달콤한 맛에 반해버렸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한국 음식을 탐험하는 것에 더 열정을 갖게 되었습니다. 김밥에서 시작해 떡볶이, 그리고 더 나아가 비빔밥, 불고기까지 다양한 한국 요리를 시도해보며 그 맛과 역사에 빠져들었어요. 온라인 커뮤니티에 제가 만든 한국 음식 사진을 올리고 경험을 공유하기 시작했는데 의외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학기가 진행될수록 저의 한국 음식 프로젝트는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어요. 연구실 동료들은 제가 가끔 가져오는 한국 음식을 기대하게 되었고 심지어 생물학과 교수님도 호기심을 보이셨습니다. 제니퍼, 그 맛있는 한국 김밥 이야기를 들었어요. 언젠가 한번 맛보고 싶네요. 라고 말씀하셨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느 날 학교 신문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캠퍼스 내에서 한국 음식 트렌드를 이끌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인터뷰를 요청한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지만 제가 경험한 김밥의 매력과 한국 음식 문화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특히 균형 잡힌 영양소와 다양한 맛, 그리고 간편함이 바쁜 대학 생활에 얼마나 적합한지 강조했습니다.
인터뷰 기사가 실린 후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대학 내 학생회에서 국제음식 문화 페스티벌을 기획하면서 저에게 한국 음식 코너를 담당해달라고 제안한 것입니다. 이는 제게 큰 도전이었지만 동시에 한국 음식과 문화를 더 널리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페스티벌 준비를 위해 저는 더 심도 있게 한국 음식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서관에서 한국 식문화에 관한 책을 찾아 읽고 온라인 강의를 들으며 요리 기술을 익혔어요. 아시아마트의 한국인 직원에게도 조언을 구했는데 그분은 매우 기뻐하시며 본인의 어머니가 알려준 김밥 만드는 비법까지 전수해 주셨습니다. 페스티벌 당일 저희 한국 음식 부스는 예상 이상의 인기를 끌었습니다. 김밥, 떡볶이, 부침개 등 준비한 음식들이 순식간에 동이 났고 많은 학생들이 한국 음식의 매력에 빠져들었어요. 특히 김밥은 단연 인기 메뉴였으며 다양한 속재료로 변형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많은 학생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음식이 얼마나 강력한 문화적 매개체인지 깨달았습니다. 단순한 끼니 해결을 넘어 음식은 서로 다른 문화와 사람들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한다는 것을 체감했어요. 한국 음식이라는 작은 발견이 제 대학 생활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바꾸어 놓았고 더 넓은 세계를 경험하게 해주었습니다. 페스티벌의 성공 이후 저는 한국 문화에 더 깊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국어 입문 수업을 신청했고 한국 영화와 드라마도 틈틈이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음식에서 시작된 관심이 점차 언어와 문화 전반으로 확장되어 갔습니다. 심지어 학기 중 진행할 작은 연구 프로젝트 주제도 김밥으로 본 한국 식문화의 세계화로 정했죠. 연구를 위해 아시아학과의 교수님을 찾아갔는데 그분은 제 주제에 큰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서구 사회에서 K-팝이나 한국 드라마가 주목받는 것에 비해 한국 음식 문화에 대한 학술적 연구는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에요. 특히 김밥 같은 일상식에 대한 연구는 더욱 그렇죠. 라며 조언을 해주셨어요. 이 말씀에 더욱 연구 의욕이 생겼습니다. 교수님의 지도 아래 저는 학교 내 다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국 음식 인식에 관한 설문조사를 시작했어요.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한국 음식을 접해본 경험이 있었고 그 중에서도 김밥은 높은 인지도를 보였습니다. 특히 건강하면서도 맛있는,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영양균형이 좋은 등의 이미지가 강했어요. 설문 결과를 분석하던 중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흥미로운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한국 음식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로 많은 학생들이 친구의 소개를 꼽았어요. 즉, 한국 음식의 인기는 주류 미디어나 대규모 마케팅이 아닌 개인 간의 작은 소개와 경험, 공유를 통해 유기적으로 확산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연구 과정에서 저는 뜻밖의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미국 대학 캠퍼스에서 한국어 수강생이 지난 몇 년간 크게 증가했다는 통계였어요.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단순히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점차 심화되고 확장되는 문화 현상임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학기가 끝나갈 무렵 저는 제 연구 결과를 작은 학술 포럼에서 발표할 기회를 얻었어요. 김밥 한 줄이 있는 문화 교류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발표 당일 예상보다 많은 학생들과 교수님들이 참석해 주셨고 발표 후에는 활발한 질의응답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아시아 지역에서 온 유학생들의 반응이었어요. 한 한국인 유학생은 제가 고향에서 당연하게 여겼던 음식이 이렇게 다른 문화권에서 연구 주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이 놀랍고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중국과 일본 학생들도 각자의 식문화와 비교하며 흥미로운 의견을 나눠주었어요. 발표가 끝난 후 몇몇 교수님들은 제 연구를 대학 학술지에 실어보는 것이 어떻겠냐고 제안해 주셨습니다. 생물학과 학생으로서 식문화에 관한 글을 쓴다는 것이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학제 간 연구의 가치를 인정받은 것 같아 기뻤어요. 이렇게 한 학기를 마무리하며 저는 김밥 하나로 시작된 여정이 얼마나 놀라운 방향으로 발전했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 선택한 냉동 김밥이 제 학문적 관심사를 확장시키고 새로운 문화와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었으면 예상치 못한 성장 기회를 가져다 주었어요. 다음 학기에는 한국 식문화에 관한 심화 연구와 함께 실제로 한국을 방문해보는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김밥에서 시작된 제 문화적 호기심이 앞으로 어떤 모험으로 이어질지 기대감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새 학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전해드리는 사연이 시청자분들의 하루에 작은 힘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힘이 되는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사연자분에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가슴 따뜻한 감동이 있는 사연을 소개해드리는 감동우체통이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